여러분들 날마다 날마다 행복하시죠? 지난번에 제가 산수유를 정리하면서, 산수유 나무들을 정리하면서 그 주변을 정리한 곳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쪽 이 부분을 정리할 것입니다. 이 넝쿨들이 다 나무들을 뒤덮여 가지고 지저분하기도 하고 나무들이 자라지도 못하고 이래저래 심란한 부분입니다. 작년에 한 반 정도는 정리를 했는데 워낙 많이 이렇게 넝쿨이 뒤덮여 있어서 올해 나머지 반을 완전히 올해는 깨끗하게 정리를 해볼 참입니다. 지난번에는 산수나무를 정리를 했는데 오늘은 요 배롱나무가 너무 커서 가지 정리도 잘 못 해주겠고 해서 아예 절반을 잘라 보려고요. 이렇게 자르기를 시작했습니다. 자르는 부분이 제 키보다 훨씬 커서 간신히 까치발 딛고 자르는데 얼마나 목이 아프고 하던지요. 톱질 잘하죠, 저? <laughs> 이렇게 큰 배롱나무를 정리를 좀 해주고, 배롱나무는 새순에서 꽃이 피는데 그래도 올해는 새순이 제대로 나오진 않겠죠. 그래도 조금이라도 새순이 나와서 꽃을 펴주면 좋겠습니다. 이 위에 가지들이 너무 앙상하게 좀 뭐라 그럴까요? 건강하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보니까 꽃이 별로 달리질 않아요. 그래서 올해는 과감하게 키도 줄이고 앞으로 관리하기 좀 편하게 잘라봅니다. 이 배롱나무도 역시 먼저 번에 거기 임대해서 조경하시던 분들이 놓고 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득템한 거죠. 산수유나무도 득템하고 배롱나무도 득템하고, 이쪽 옆으로 또 미국 칠엽수도 있는데 그것도 득템을 했어요. 그거는 작년에 제가 다 삭발을 해줬고요. 배롱나무는 지켜보고 있다가 안 되겠어서 올해 이렇게 정리를 해줘 봅니다. 그리고 주변을 이제 슬슬 마른 풀들, 넝쿨들 정리를 합니다. 이곳이 지금 넝쿨 종류가 너무 많아요. 으름 넝쿨, 으아리 넝쿨, 그 다음에 사위질빵 넝쿨, 찔레 넝쿨 별거 별거 다 있어요. 이 뒤로 다 뒤덮인 게 다 짬뽕 돼가지고 이렇게 뒤덮여 있는데 이 주변 풀들, 작년에 났던 풀들도 정리를 하고 뒤에 넝쿨들도 다 정리를 해서 이쪽에 이 배롱나무 있는 데 쭉 이 칠엽수나무 있는 데로부터 요 줄에 맞춰서 제가 수국 꽃길을 만들려고 해요, 올해는. 그래서 작년에 삽목도 좀 많이 해놨거든요. 요 배롱나무 줄에 맞춰서 수국 꽃길을 만들고 그 앞으로는 작약 꽃길을 좀 만들어 보려고요. 예, 배롱나무 자른 가지들 엄청 나왔네요. 그래서 요 가지들도 치우고 뒤에 넝쿨들도 자르고 오늘 제 일할 분량은 이겁니다. 2월, 3월 동안은 제가 이 주변 정리하는 계획을 잡았어요. 필약을 안 하려고 저는 이렇게 다 넝쿨들을 이렇게 제거를 합니다. 여기가 워낙 넝쿨로 뒤덮여 있어 가지고 지저분해서 무엇을 예쁘게 심어도 예쁘지를 않을 것 같아서 일단은 이 산 밑에 이 부분은 사실은 제 관할 구역은 아니거든요. 네, 이 산주인도 제가 이렇게 깔끔하게 치워주면 더 좋아하겠죠? 그래서 여기 산 밑에 이 덩쿨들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줘야 무엇을 심어도 그 본때가 나겠죠? <laughs> 수국은 수국대로 예쁜 모습이 보일 거고 작약은 작약대로 예쁜 모습이 보이게 하려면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 넝쿨까지 제가 손을 대게 됐습니다. 작년에 이곳을 지켜보니까 나중에 으아리꽃이 피고 사유질빵이 꽃이 피고 하니까 그래도 괜찮긴 했는데 그 꽃이 지고 나면 너무 지저분한 거예요. 지금도 이렇게 지저분하고요. 이렇게 말랐을 때. 그래서 우리는 이 산 밑에 이 덩쿨들 완전히 다 제거하고 정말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너저분해요. 이렇게 이 넝쿨 작년에 그래도 이게 이 앞으로 반은 정리를 한 건데도 이래요. 나머지를 다 올해는 정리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고 여기 이 부분에 다 이제 수국과 작약을 심을 겁니다.
이 지금 천일홍도 그냥 작년에 놔뒀는데 이 씨 다 털어서 주변에 뿌릴 거고요. 겨울에 이불 덮어준 거, 그리고 이렇게 외투 입혀놓은 거, 이거는 한 3월까지는 놔둬야 될 거예요. 백리향 꽃밭은 그래도 싱싱하고, 이거는 블랙탑이라는 건 바위솔 종류인데 아주 튼튼하게 컸고요. 핑크는 겨우내 이렇게 상록으로 예쁘게 있습니다. 이거는 헤이즐넛인데 이게 꽃봉오리인지 잎봉오리인지 모르겠어요. 요곳에서 이 봉오리에서 잎이 나올 것인지 꽃이 <laughs> 나올 것인지 이렇게 봉오리들이 많이 달려 있는데 과연. 그리고 이건 설중매 홍매화입니다. 홍매 저쪽 남쪽에서는 벌써 홍매화가 폈다고 홍매화 소식이 들려오는데 여기는 아직 한참 멀었지요. 봉오리들이 이렇게 예쁘게 달려 있습니다. 정말로 이제 이 홍매화가 피면 완전한 봄이 되겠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늘 항상 언제나 꽃보다 더 향기롭고 행복하셔요.